안녕하세요. <laughs> 아이, 그럼요. <laughs>
인사해야지.
왔어? 왜 이것 때문에? 안쪽으로 들어간 거야?
그 어디더라? 버스 정류장인데.
시우 나비님 <laughs> 안녕하십니까, 뷰로거입니다.
예, 반가워요.
<laughs>
기준이 숙제 있어.
뭔 숙제?
나비님 그거 살려줘야지.
메테오. 드론은 봤어요, 형님. 지금 모자 쓰신 분. 나비님이 보고 싶어 하신 분. 여기 지금 여기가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나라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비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오랜만이네.
안녕들 하십니까?
계란 노른자로 염색했구만.
그렇지, 형님. 나비님, 나비님.
어우,
머리도 예쁘셨네.
나비래요, 나비. 나비입니다. 나는 나비.
아, 천직이고 저는
키 크다.
우리 저희 정모의 식단을 받으시. 형님 사랑해요, 형님 사랑해. <laughs> 아, 형님 못 오신다고 하고 왔다.
네, 안녕하세요.
누구야, 누구? 내 앞에서 할당되는 사람. 서서 하네 못하네 하더만 다 서서 해. 형님 오셨어요? <laughs> 오셨습니까? 근데 형님 녹화는 왜 안 눌러? 응?
아, 뭐야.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녹화 눌렀어, 경.
이게 날리는 사람들이니까 이걸 믿고 이러고 가만히 있죠, 진짜. 일반 사람들이면 난리 나요, 진짜.
근데 보기보다는
저희 드론 모임이 어떻게 센서 드론이 하나가 안 보여요, 지금.
그러니까 아까 통화를 안 했네, 지금.
<laughs> 다 아바타야. 다 아바타야.
아니 뭐 여기 기온에 있잖아요, 여기.
아니, 지금 바람에 센서들은 올라가야.
아니요, 잘 못해요. 저 믿고 날려봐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하고 간다고요. <laughs> 미니포 나왔어, 미니포. 야, 센서 드론 나왔어, 야.
이게 힘들어 이거.
어떻게?
그냥 이 상태에서 요것만 누르면은 시동이 걸려요. 지금 위로 하나만 올리면. 예, 그리고 똑같이 비행하면 돼. M모드. 이거 에띠 모드예요, 지금. M모드 아니에요.
오, 됐어 됐어. 오.
나보다 잘하면 안 돼. 내려 빨리.
오, 도벌이 되네.
아니, 이게 M모드가 아니에요. 저희 자세 제한 있잖아요. 이거예요. 그건데, 근데 이것도 힘들어요, 이것도.
에티.
예.
잘 날리네. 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야, 이게
<laughs> 쉽지 않죠, 이게?
야, hovering 잘한다.
쟤는 센서 드론이에요. 저렇게 hovering 못하면 쟤는 <laughs> 드론이 아닌 거예요. 저거 지금 저희하고 이렇게 있으니까 그렇지, 딴 데 가서 저 혼자 저러고 있으면 미친놈 소리 들린다니까, 저거. 이러고 있잖아, 이러고. 장폭 쏘잖아, 이러고.
제스처로 움직이는 거예요.
이것도 있을만 하네.
아, 얘 2축이던가, 얘가?
삼축이에요.
얘가 3축이라고? 올해 3축이네. 내 건 2축인데.
아, 요건 3축 아니에요?
스파크 2축이야.
아, 스파크. 아.
에헤, 에헤. 빵?
아, 우리 누룽지 끓여 먹. 저녁에 먹을 거야, 밥.
어떤 거?
햇반?
햇반? 두 박스나 있어요. 아니, 저번에 보니까 다들 잘 먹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싸게 뺏긴다니까.
예, 하나만 더.
전 이걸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침에 통게다. 아, 우리 비로가 고등어 함께 한번 해보려고. 내가 만나에 구워줄게.
저번에 맛은 있었어요, 형님, 진짜로.
맛있죠.
예, 예.
그거 하나만 샀어?
야, 맛있는 거 먹지. 노가리가 뭐, <laughs> 맛있는 거야? 하나만 넣어봐. 하나만 더 넣어봐. 나도 먹어보게.
이거가 노가리가 두 개가 돼.
이거 넣으면 두 개가 되는 마법이야. 이건 하나 삼촌이 넣은 거야.
그거 뭔데?
이게 맛있대, 시우가. 그래갖고 하나 먹어보려고 넣었어요. <laughs> 과자예요, 과자.
과자, 사탕 아니야? 아니, 과자지.
네, 과자인데 노가리 집이야.
야, 네가 노가리를 알아?
아, 우리 시우 탕수육 먹어야지. 탕수육 또 해주신대. 저번에 저 엄청 잘 먹었어, 시우.
대체 어찌 뭐.
예, 이쪽 집이거든요. 이거 하나만. 예. 어차피 등심만 그거 하니까.
뭔 걸.
이거 어디다 스커트?
밖에 있어요.
아, 봤대요?
와, 오늘 겁나게 단촐한데? 술을 다 사버려갖고.
그죠? 술값은 안 들어갑니다.
정작 가성비로 장 보는 느낌.
술값을 넣어야지.
아니요, 아니요. 제가 산 거예요. 제가 먹고 싶어서 산 거예요. <laughs>
로고는 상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위 사람은
아마
<laughs>
들어가야 될 거예요.
찍을 거면 잘 찍어, 이쁘게. 야, 꽃도 한번 찍고 저기 가갖고 야, 사장님네 여기 해나루 펜션 딱 간판 나오게 한번 딱 찍고, 어? 지금 구워도 될 것 같아. 어. 목심? 목심. 등심. <laughs> 아, 잠깐, 목살. <laughs> 쟤 때문에 나. 얘 지금 ND 껴놨는데 어두운 거 봐봐요. ND 껴놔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없어도 만나게.
잘 먹겠습니다.
처음이니까 괜찮게.
자, 술은 약주는 권하지는 않아요. 드시고 싶은 만큼 드세요. 근데 종현 형님은 알죠? 두 잔, 석 잔까지 드릴게 내가. 왜요?
보지를 못해. 저거 원래 각도를 저기에 맞춘다는데, 이 각도에, 이거 기체 각도에.
어, 그래요?
예. 근데 보니까 뒤로 많이 제껴져 있더라고.
예, 죄송해요.
괜찮아, 괜찮아. 나도 진짜 내 핸드폰
아니, 레인 형님 주무시는데 그쪽으로는 가지 말자.
일어나셨어요.
그 찍은 거 영상 주세요.
예.
내 핸드폰. 저는 웬만하면 핸드폰으로 영상 안 찍거든요. 핸드폰 용량이 딸려가지고. 아니, 아니, 귀여워. <laughs>
어? 이거 세워가지고 릴스 한번 찍어?
이거
오, 카리스마 한데. 저 큰가? 오호이.
아, 근데 얘는 펌웨어 업데이트 좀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뭐, 뭔가 안 될 거 있나 얘.
그 펌웨어 업데이트 안 시켜주잖아요?
기주지연 기준씨입니다.
그
싸우자.
당신들이 있어서 난 웃을 수 있어. 매일의 일상이 빛으로 가득 차. 작은 댓글 하나 또 내게 큰 선물. 세상 속에 빛나는 나만의 별.
당신들이 있어서 나는 행복해. 함께 걸어가는 이 길이 소중해. 꿈을 꾸게 해준 당신들의 사랑, 그게 바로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는 이유야. 힘든 날에도 나를 붙잡아줘. 여러분의 응원이 내겐 큰 힘이야. 어둠 속에서도 길을 찾게 해줘. 여러분들 덕분에 난 다시 일어나. 당신들이 있어서 나는 행복해. 함께 걸어가는 이 길이 소중해. 꿈을 꾸게 해준 당신들의 사랑, 그게 바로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는 이유야. 때론 두려움이 날 찾아와도 여러분의 믿음이 나를 지켜줘.
블로그 화이팅!
세상이 흔들려도 난 괜찮아.
아유, 감사합니다.
당신들 곁에 내가 있으니까. 당신들이 있어서 나는 행복해. 함께 걸어가는 이 길이 소중해. 꿈을 꾸게 해준 당신들의 사랑, 그게 바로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는 이유야.
구독과 좋아요, 터치 한 번이 영상 제작엔 큰 힘이 됩니다.